인천 소래포구 어시장이 신뢰 회복을 위해 활어회 무료 행사를 개최합니다. 최근 어시장에서 바가지 상술 등으로 논란이 있었는데 이를 해소하기 위해 시작된 이 행사는 매일 선착순으로 어시장을 방문한 이들에게 활어회 일 접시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준비된 활어의 양은 하루에 삼천 킬로그램으로 많은 방문객들이 이 행사에 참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이번 행사에서는 주류, 상차림비, 그리고 칼국수도 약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제공될 예정입니다. 행사는 주말을 제외한 십팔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됩니다. 방문객들은 어시장 일 번과 이십 번 출입구 앞 부스에서 쿠폰을 받아 행사 점포에서 활어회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다만 포장이나 외부 반출은 제외됩니다. 최근 소래포구 어시장에서는 바가지 상술과 지나친 호객행위로 논란이 있었는데 이번 행사를 통해 신뢰를 회복하고자 합니다. 소래포구 어시장은 다리 없는 꽃게 등의 각종 논란으로 중심에 섰습니다. 특히 최근 소래포구 어시장에서 한 대게 전문점에서 가격표에 기재된 일 킬로그램당 사만 원과는 다르게 대게 두 마리에 삼십칠만 팔천 원, 킹크랩은 오십사만 원을 요구하는 사례가 발생하여 유튜버가 폭로하며 공분을 샀습니다. 이로 인해 논란이 확산되자 소래포구 어시장 상인회는 규격 바구니 사용과 과도한 호객행위에 대한 처벌 규정 등을 의결하여 신뢰 회복에 나섰습니다. 남동구청장은 일부 상인들의 불법 상행위로 인해 소래포구의 이미지가 훼손되고 있다며 엄정한 단속으로 이를 근절하고 소비자들의 편의를 증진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시청하시고 계신가요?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뉴스와 이슈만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다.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합니다. 공일공 팔사삼팔 칠육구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 이월 초에 분명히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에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당시 툴젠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